처음 물레 하시는 분들, 흙을 올릴 때 중심으로 잘 안 모이고 내릴 땐 잘 안 내려가거나 기껏 잡아놓은 중심이 틀어져서 빙글빙글 꼬이는 상황 다들 자주 경험해 보셨죠? 오늘은 물레 성형할 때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스킬인 중심잡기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영상 끝에는 초보자가 많이 하는 실수와 그 실수를 안 하는 꿀팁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처음에 반죽된 흙이 준비가 되면 빙글빙글 돌려서 밑에 부분을 뾰족하게 한 후 물레판에 내리쳐 줍니다. 뾰족하게 하고 나서 내리쳐야 물레판에 더 잘 붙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최대한 중심을 맞춰줍니다. 그리고 나서 물레판을 돌려가면서 흙을 골고루 내리쳐줍니다. 골고루 내리치면서 흙을 물레판에 좀 더 고정을 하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물을 붙여줍니다. 지금 제가 가르치는 방법은 제가 공방을 운영하면서 가르치고 있는 방법이고요. 주 1회 2시간 하는 제 수업의 수강생 분들도 저에게 배우면 곧잘 중심을 잘 잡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으로 제작해서 좀 더 많은 분들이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핵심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흙을 잘 밀어야 합니다. 힘이 어느 정도 있는 남성분들은 팔 힘만으로 곧잘 중심을 잡지만 힘이 조금 부족한 여성분들은 몸의 무게중심을 이용하여 같이 밀어주어야 합니다. 팔꿈치를 몸에 붙이고 몸의 무게중심을 이용해서 흙을 일정한 힘으로 밀어주셔야 하는데요. 이때 오른손의 바닥, 이 삼각형 부분, 여기로 밀어주시면 좋습니다. 사실 오른손만으로도 중심은 어느 정도 잡을 수 있습니다. 우리는 중심을 보다 효과적으로 잡기 위해서 왼손을 같이 사용하는데요. 있는 힘껏 흙을 밀게 되면 아무리 흙이 물레에 잘 고정되어 있다고 해도 뒤로 밀리겠죠? 뒤로 밀리지 말라고 흙을 받쳐주는 게 왼손의 역할입니다. 자, 이렇게 올렸으면 다음 스텝은 내리기입니다. 의외로 내리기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내리기의 핵심은 일정한 힘입니다.
흙 기둥을 감싼 상태로 손바닥의 윗부분, 여기 윗부분으로 내 몸 기준 앞으로 밀어주는 건데요. 살며시 잡고 윗부분으로 밀어줍니다. 이때 힘은 꼭 일정한 힘으로 손목이 흔들리면 안 됩니다. 자, 보이시죠? 간혹가다 흙을 내리라고 말씀드리면 정말 단순히 위에서 아래로 누르면서 내리는 분들이 계세요. 이건 잘못된 방법입니다. 손목의 힘이 일정하지 않으면 이렇게 흔들리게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중심잡기의 한 사이클인 흙을 올리고 내리고가 끝나게 됩니다. 중심을 잡을 때 윗부분이 평평하게 되면 끌어올렸을 경우에 구멍이 생깁니다. 이렇게 구멍이 생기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끌어올릴 때는 보여드리는 것처럼 위에가 좀 뾰족한 모양이 되어야 좋습니다. 그러면 끌어올려도 방금 전과 같이 구멍이 생기지 않아요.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연습해 보시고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